추석 연휴를 시작하는 수요일입니다. 아, 함께 묵상 기도함으로 예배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일 절과 마지막 절 부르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큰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귀한 향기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우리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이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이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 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오늘은 역대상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역대상, 역, 역대상은 이십구 장까지, 또 역대하는 삼십육 장까지, 그래서 역대기는 육십오 장으로 되어 있는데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왕들이 어떻게 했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삶의 교훈을 주고 있죠. 역대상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족보에 대한 것이 나와 있고요. 역대상 십 장부터 역대하 구 장까지는 다윗과 솔로몬의 통일 왕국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다윗이 성전 건축의 기초를 어떻게 마련했는가 하는 것과 솔로몬이 성전을 어떻게 완성했는가, 또 완성한 다음에 한 기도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역대하 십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분열왕국의 역사에 대해서 어, 나와 있고요. 맨 마지막에 고레스 칙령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고레스 칙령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는, 음, 그런 내용이죠. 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법궤에 대해, 대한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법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하고 싸움을 싸워서 아벡에서 뺏겼습니다. 뺏겨서 블레셋의 큰, 음, 성들을 이, 돌게 됐죠. 왜냐하면 이 당시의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어, 졌다고 하는 것은 그 신과 신들이 싸워서, 어, 그 신인, 즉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다곤 신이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을 이겼다고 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에서 신을, 이스라엘 신을 나타내는 이 법궤를 계속해서 이제 블레셋의 큰 도시들로 이동하는 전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리품, 승리에 대한 전리품으로서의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스돗으로 이제 법궤가 갔습니다. 아스돗에 법궤가 갔더니 아, 글쎄 자고 일어나 보니까 다곤 신상이 어, 거꾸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어, 혹시 실수로 아니면 우연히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는가? 그 다음 날도 또 다곤 신상이 엎드러졌습니다. 아, 안 되겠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에 있는, 어, 이스라엘에서 좀, 조금 더 가까운 가드 지역, 가드 지역으로 이 법궤를 옮깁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가, 이 가드에 있는 사람들이 독종 때문에 뭐 괴로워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 이스라엘 신이 우리를 벌하는구나. 그래서 어, 더 이상 우리 도시에는 못, 못 놓겠다. 그래서 에그론에 갖다 줍니다. 그 에그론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다곤 신상도 엎드러졌지. 그 다음에 가드 사람들이 독종이 생겼지. 그러니까 아, 이게 여기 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어, 이것을 다시 이스라엘에 돌려보내자. 돌려보내는데 어떻게 돌려보내냐면 수레에다가 암소를 묶어서, 만일 뒤에서 송아지들이 울고 있는데 돌아보거나 이러면 이건 우연히 생긴 일이고, 그렇지 않고 그냥 어, 곧장 벧세메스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되면 어, 이제 이스라엘 신이 섭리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이 암소가 어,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그냥 곧장 벧세메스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블레셋 사람들이 아, 이스라엘의 신 어, 하나님이 참 신인가 보다 하는 것들을 느끼게 된 거죠. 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법궤를 빼앗겼는데도 불구하고 법궤를 통해서 블레셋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아, 정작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진 이 법궤가 이십 년 동안 방치됐던 사건이 이제 오늘의 배경입니다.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서 법궤가 방치되어 있었죠. 그때 십삼, 우리 십삼 장 일 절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요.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주관이 되어서 정치를 하는 정치인들, 장관들, 지휘관들하고 먼저 상의를 한 것입니다. 어, 다윗이 주도한 것까지는 참 좋은데, 어, 이렇게 어, 의도는 좋은 일들인데 어, 국가적인 행사로 이제 에, 모든 것들을 꾸려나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천부장과 백부장과 지휘관들하고 의논했다. 뭔가 좀 이게 좀 의아한 모습이 있죠. 왜냐하면 어, 법궤를 모시는, 하나님의 궤를 모시는 일에 있어서는 제사장하고 먼저 상의를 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게 되면 어, 다윗이 조금씩 변하고 있는 사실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며.
그러니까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먼저 물어봤어요. 그리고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여호와로 말미암았으면, 순서가 지금 바뀌어 있죠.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너희들도 좋게 여기면, 이렇게 돼야 되죠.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 다음에 뭐예요? 제사장을 부르겠다는 거예요. 이 절 하반절에. 그래서 삼 절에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제사장들까지 다 모여서 계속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의 하나님의 궤를, 그러면서 집단주의적인 성격을 드러냅니다. 사 절에 보니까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물론 뜻이 굉장히 좋죠. 어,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 이 백성이 좋게 여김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부분은 언급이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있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생각이 없이 어떠한 일이 좋게 보인다고 해서 실행했을 때 그것이 결과가 좋을 수 있는가? 그것은 좀 미지수죠. 하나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이 법궤를 가지고 오는 데 있어서 이제 육 절에 보니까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그러니까 지금 국가적인 행사가 된 거예요. 처음에 천부장과 백부장과 지휘관들에게 묻고서, 정치인들이 묻고서 국가적인 행사로서 아주 거대하게 폼나게 남들에게 그럴듯하게 보이게 이 일들을 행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갔죠. 과시하고자 하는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를 과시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시하는 사람을 쓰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쓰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의 욕심을 나타내고 자기의 가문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그것이 다윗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바로 그러한 문제에 또 걸려 있습니다. 아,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이 오늘날 한국 교회에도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대신에 어떻게 하면 정치적인 어떤 영향력을 세울까? 아니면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를 좀 더 과시할까? 어떻게 하면 나를 좀 드러낼까? 어떻게 하면은 폼나게 보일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육 절에 보니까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이제 기럇 여아림으로 올라가서 다윗의 하나님의 궤를 메어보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칠 절에 보니까 그냥 나온 것이 아니에요. 아비나답이 관리하던 이 법궤를 이동하는데 수레를 사용합니다. 수레를 사용한 것은 블레셋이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이스라엘의 법을 아는 제사장들인 함께 동참한 웃사와 아히오가 있는데 왜 그렇게 했을까요? 국가적으로 폼나게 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그럴듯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거죠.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이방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 뭐라고 이야기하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따라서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법궤를 움직이는 방법을 모를 리 없을 텐데 편의주의적으로, 실용주의적으로, 집단주의적인 어떤 결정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결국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국가적으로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은 신앙적으로 잘하는데 삶이 따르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경고받고 있는 것입니다. 말을 들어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자신의 위치를 드러내고 자신의 의견을 따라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양 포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런 모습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또 이제 교회에 대해서 손을 흔드는지 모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늘 염두에 두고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그들이 예배했습니다. 예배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이 깨어진 상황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럴듯하게 보여지는 행사 속에서 이제 갖추어진 예배, 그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은 속상해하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절입니다. 구 절을 보게 되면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하나님의 궤가 깨지게 생겼는데 국가적인 행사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궤가 깨진다는 것은 얼마나 제사장으로서 전체 행사를 주관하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게 아, 불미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웃사는 그곳에 손을 대고 말했던 것입니다. 내가 아니면 안 돼 라고 생각했던 거죠. 나만이 지금 이것을 할 수 있어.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려던 웃사, 그 웃사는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궤를 메었어야 되는데 그것이 힘들고 불편하고 그리고 번거롭고 또 모든 사람이 정해놓은 과정을 에 대해서 반대하는 어떤 모습이기 때문에 감히 거기에 대해서 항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법궤를 통해서 우리는 오늘 상반된 모습들을 좀 보게 됩니다. 웃사는 죽었죠. 같이 가고 있던 아히오는 살았습니다. 또 이 다음 다윗성으로 다시 법궤를 옮길 때 모습을 보게 되면 그 똑같은 법궤가 가고 있는데 그것을 보고 다윗은 기뻐하고 좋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갈, 그걸 보고 있던 미갈, 아, 다윗의 첫 번째 아내죠. 사울의 딸이죠. 그런데 그가 채통을 지키지 못한다고 왕을 나무랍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생명을 잉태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법궤 사건을 가지고 이런 문제들이 생겼습니다. 법궤가 블레셋에 들어갔을 때 블레셋은 재앙이었습니다. 근데 법궤가 오베데돔의 집에 있을 때 삼 개월 동안 있었는데, 가드 사람의 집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궤가 기도하는 사람 가드, 아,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우리는 이 사실에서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곳에서 어떤 사람은 죽고 어떤 사람은 살고 어떤 사람은 기쁨으로 어떤 사람은 생명의 생명을 잉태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어떤 사람들은 재앙으로 어떤 사람은 축복으로 나아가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법궤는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앞에까지 나아가는 복된 그런 귀한 모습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법궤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된다는 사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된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결심합니다. 저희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시대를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사실들을 우리 주변 사람들이 확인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의 또 충만하신 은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뜻을 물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길 소원하는 이 자리에 속한 성도님들과 함께한 권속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